하늘을 기록해 미래를 읽으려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별자리 운세 시작점, 사실 바빌로니아에서 시작됐다는 이야기 알고 계셨습니까? 고대 바빌로니아 사람들에게 하늘은 신들이 직접 보내는 경고판이었고 달과 행성 움직임 하나하나가 전쟁과 재앙, 왕 운명을 예고하는 신호로 여겨졌습니다. 수백 년 동안 점토판에 밤하늘을 기록하며 반복되는 패턴을 찾아낸 사람들, 이들이 만든 체계가 오늘날 별자리와 점성술 뿌리가 되었습니다. 개인 운세보다 먼저 국가 운명을 읽었던 점성술, 그리고 예언이 나쁘면 왕 대신 대리왕을 세우던 충격적인 의식까지. 별을 믿은 것이 아니라 기록을 믿었던 고대 점성술. 진짜 모습 본편에서 자세히 풀어드립니다. 본편 영상 꼭 확인해 주시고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